왜냐하면 추미애 아들의 탈영이 무혐의 처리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김관정의 사표를 수리했습니다. 이걸 누가 한 것 같습니까? 여기서 고검에서 추미애 아들의 탈영 사건 무혐의 처리에 대한 항고에 대해서도 기각을 했습니다. 동부지검장으로 있던 김관정이 추미애 아들을 무혐의 처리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것은 잘못됐다 하고 우리 보수계에서 항고를 했는데 그 항고도 고검에서 기각해버리고 추미애 아들의 무혐의는 무혐의가 맞다, 이렇게 결론을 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하는 이유가 여러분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신적폐청산을 확실히 해줄 것이라는 믿음, 이 기대감은 누구에게 물어봐도 당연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그런데 대표적인 친문 검사로 분류되어 왔던 김관정 고검장의 사표가 수리됐습니다. 또한 지난달 법무연수원 연구위원으로 발령났던 이정수 전 서울중앙지검장도 사표를 수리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표 수리한다는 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것 같습니까? 원래 검사를 하던 사람들은 조그마한 혐의가 있어도 사표가 수리가 안 됩니다. 왜냐? 그 혐의를 다 따져보고 이상이 없을 때만 사표를 수리해서 변호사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보장을 해줍니다. 그런데 사표가 수리돼 버리면은 바로 변호사 활동을 하면서 엄청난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특히 전관 예우도 받아가면서. 그런데 다른 사람은 몰라도 김관정의 사표가 수리되었다는 것은 굉장히 이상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윤석열 정부의 진심으로 바라는 신적폐청산, 문재인 정권에서 일어났던 모든 부조리와 불합리, 비리, 부패 모든 것을 척결해 줄 것이라는 강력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을 그래도 지지했습니다. 김관정이 동부지검장에서 추미애 아들 무혐의 처리해주고 어디로 가 있었냐면 수원 고검장으로 가 있었습니다. 그 수원 고검장이 22일 오전 검찰 내부망 2프로스에 사직 인사글을 올렸는데 이 글에서 두 번째 사직서를 제출한 지 1개월 반 만에 사표가 수리됐다. 1개월 반 동안 사표를 수리를 안 하고 있었다는 것은 고민을 했었다는 이야기는 보입니다. 고민했다는 이야기죠. 특히 이 사표 수리 권한이 누구에게 있습니까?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한 달 반 동안이나 사표를 쥐고 있다가 한 달 반 만에 수리를 해줬다. 그러면서 김관정은 이제 사직 인사를 올리게 됐다. 그러면서 큰 대가 없이 공직 생활을 마무리할 수 있게 도와주신 동료, 선후배, 수사관님, 실무관님, 방호원님 등 구성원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린다. 이건 흔한 인사 같지만 여기에서 선배, 후배, 여기서 누가 이 사람을 무사히, 그야말로 면죄부까지 씌워져 가지면서 사표를 수리해 줬는지 정말로 이상한 느낌이 듭니다. 거기에다가 추미애 아들은 어떻게 불기소가 됐고 불기소가 정당하다, 기소를 하지 않는 것이 정당하다, 완전히 무혐의 처리를 확정시켜준 고검, 이거는 또 어떻게 된 거냐? 서울고검이 지난 3일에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 아들의 군 복무 시절 군무 이탈, 탈영이죠. 근무 기피 목적 위계 등 사건에 대한 항고를 1년 6개월 만에 기각을 했습니다. 이게 1년 6개월이라는 게 뭘 의미하냐면은 서울 동부지검에서 김관정이가 주물러 가지고 이것을 무혐의 처리하고 이 무혐의 처리가 잘못됐다고 항고를 한 지 고검에서 1년 6개월 동안 틀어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고검에서 1년 6개월 동안 틀어지고 있었던 것은 문재인 정부 친문 검사들이 이거 참 처리하기 곤란하다. 이걸 무혐의를 확정해줘도 문제가 되겠고 그냥 기각하자니 눈치 보이고 국민들 눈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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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걸 처리를 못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윤석열 정부에서 이것을 무혐의 처분을 확정시켜 준 겁니다. 6월 3일 날 기각했으니까. 그러면은 이 기각과 김관정을 같이 연결해서 봐야 되는데 윤석열 정부가 들어서고 나서 이상하다. 1년 6개월 그중에서 약 3개월 가까이 윤석열 정부 측에서 이것을 기각시켜 줬다. 그럼 추미애한테 면죄부를 줬다. 추미애 아들한테도 면죄부를 줬다. 이런 일이 어떻게 윤석열 정부 하에서 일어날 수 있을까? 여러분 다 기억하실 겁니다. 추미애의 아들 서모 씨. 이름 알지만 그냥 아직은 서모 씨라고 할게요. 서모 씨가 탈영 사건, 휴가 미복귀 사건을 두고 당시 이게 얼마나 대한민국을 떠들썩하게 했는지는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군 검찰이 추미애 아들 부대의 지원 장교 등 간부들에 대한 수사를 지난해 3월 달에 사실상 마무리하고도 결과 발표를 미루고 있는 것으로 조선일보 특종을 통해서 오늘 밝혀졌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조선일보가 이야기하지 않는 너무 많은 사건들이 같이 엮여 있습니다. 추미애 아들의 삼성병원 압수수색을 당시에 막았다가 나중에 하게 되는데 막았던 사람이 바로 김관정 동부지검장입니다. 이 사람은 수원 고검장으로 승진을 하게 되는데 거기다가 신성식은 수원지검장의 취임 후에 성남FC 후원금 뇌물 의혹 사건 당시 보안수사를 주장했던 박하영 차장검사가 사표를 내고 철저한 수사 독려에도 모자랄 판에 지청장이 수사를 하겠다는 차장검사를 막아 그래서 결국 사표를 내도록 했다는 의혹을 제기하면서 이 팀들이 모두 이상한 행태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이게 당시 얼마 전 대선에서 국민의힘에서 나갔던 성명의 일부입니다. 추미애 아들을 봐주기 수사한 것 아니냐 했던 당시의 국민 여론은 세월이 흐르면서 잠잠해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오피니언 리더들은 이 사건을 그대로 기억하고 있죠. 정권이 바뀌었으니 더군다나 군 탈영 사건이니까, 군 휴가 미복귀 사건이니까 대한민국 전 젊은이들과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고, 대한민국 전체 젊은이들을 분노케 한 그 사건의 추이가 결말이 어떻게 날 것이냐가 국민적 관심사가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군 수사기관은 지원 장교 등 간부들에 대한 수사를 작년 3월 달에 마무리해놓고도 1년이죠. 지금 벌써 4월 달이니까 1년이 넘도록 발표를 하지 않습니다. 뭔가 깨름직한 게 있을 수가 있죠. 거기서 정작 중요한 것은 이 사건이 공소시효가 2달밖에 안 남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정권 눈치 보느라 수사가 흐지부지 되는 것 아니냐 하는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죠. 이 정권은 문재인 정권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검수완박이 그렇게 급한 겁니까? 검찰이 수사권을, 왜냐하면 2달 남았으면은 6월달까지니까 5월 9일 날 정권이 교체되니까 6월달에 다시 또 추미애 아들 건부터 파고 들어가기 시작하면은 문재인 정권의 도덕적 기반이, 도덕성이 와르르르 소리를 내면서 무너지게 되니까. 다른 사건도 물론 많습니다. 뭐 손가락으로 꽂으라 하면 양손으로 꽂아도 모자랍니다. 게이트가 한두 개입니까? 아까 이야기했던 이스타 게이트, 서창호 게이트, 사위 게이트부터 해가지고 우리들 병원 해가지고 무궁무진합니다. 하지만 하나씩 하나씩 따져봐야 되겠죠. 당시 추미애 아들의 휴가 특혜 의혹은 추미애 아들이 카투사에서 복무하던 2017년 무릎 부상을 이유로 병가를 나갔다가 복귀하지 않은 의혹에 대해서 2020년 초 군무 이탈 및 근무 기피 목적 위계 혐의로 검찰에 고발당하면서 사건이 출발합니다. 당시 장관 추미애는 아들의 근무 이탈을 방조하고 군 부대 허위로 휴가 연장을 부탁한 혐의로 고발됐고, 추미애의 국회의원 시절 보좌관은 추미애 아들 부대 간부에게 전화까지 걸어가지고 추미애 아들의 휴가 연장을 부탁한 혐의로 고발이 됩니다. 당시 서울 동부지검은 지난 2020년 9월 달에 추미애 아들의 수사 결과를 발표하면서 무혐의 처리를 해버립니다.